안녕하세요. 생각 그레이드입니다. 오늘은 수도권 칠억 전세도 주택금융공사에서 보증한다에 대한 기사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이 기사는 한국경제신문 김대훈 기자님이 쓴 기사인데요. 주택금융공사는 내년부터 전세자금 대출을 받기 위한 보증금 요건을 수도권 기준으로 현행 오억 이하에서 칠억 원 이하로 확대한다고 이십육 일 밝혔습니다. 내년 일월 삼일부터 새로 전세계약을 맺거나 갱신하는 경우부터 적용된다고 합니다. 다만 최대 보증 한도는 현행 이억 원을 그대로 유지된다고 합니다. 전세자금 대출은 주택금융공사나 주택도시보증공사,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이 발급한 보증서를 기반으로 은행이 해주는 담보대출입니다. 주택금융공사 관계자는 최근 일, 이 년 새 전세값이 대폭 오르면서 공적 보증인 주택금융공사 보증을 이용하기 힘들게 된 사람이 늘었는데 이를 보완하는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주택금융공사 전세대출은 보증한도가 이억 원으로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의 대출한도 오억 원보다 적지만 금리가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에 비해 최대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량 저렴하다고 합니다. 다만 주택금융공사의 보증한도 이억 원은 유지됩니다. 주택금융공사 전세 보증으로 전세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무주택자는 대출한도가 큰 주택도시보증공사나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을 이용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최준우 주택금융공사 사장은 공적 보증을 이용할 수 없던 고객의 가입 문턱을 낮춰 대출금리 상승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서민경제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무주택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 신상품 개발 및 제도 개선을 깊이 있게 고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수도권 전세 보증금 확대에 대한 기사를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생각도 업그레이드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생각 그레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